대놓고 따라하는 유스퀴즈 온더블럭!
온더블럭! 우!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대구 수성못에 나와 있습니다.
야, 너무 좋습니다.
아,
오늘 많은 시민분들 나와 계시고, 예.
아, 역시 수성못은 저에겐 추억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어, 어떤 추억 있으시죠?
옛날 여자친구가 제가 대구에 살았었는데, 아, 제가 대구에 거의 매주, 매주 내려왔습니다.
나, 아,
매주.
예.
아, 여자친구를 보러.
네.
그래서 데이터로 보통 어디 가냐 하니까 이 수성못을 추천을 많이 해서 손잡고 이렇게 한 바퀴 많이 돌았던
네. 어, 어. 지금은 이제 혼자 도시면 되겠네요.
음, 잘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두 분 표정 보셨어요? 저 아저씨 뭐 하고 있지?
네.
자, 오늘 또 게스트분 두 분 모셨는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대구동성초등학교에 다니는 6학년 김태현입니다.
저는 대구 동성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육 학년 김지우라고 합니다.
친구예요, 둘이?
네.
네.
아, 친구.
같은 반인가요?
어.
아니요.
아니요.
어. 대답도 똑같이 하네요.
음, 같은 반은 아니. 어?
오, 똑같이 고개도 숙이고.
언제적부터 그러면 친구예요, 둘이?
3학년부터 친구였어요.
음, 친구 자랑 하나씩 해줄 수 있어요?
어.
장점, 내 친구의 장점.
장점. 지우는 이제 4차원 세계 친구예요.
아, 칭찬인가요?
아, 생각이 남다르다.
어.
뭐 이런 생각이 있고.
어. 어쩐지 머리도 지금 약간 4차원이에요.
네, 어, 색깔도 많고, 뿌염을 좀 해야겠어요.
예.
예.
네. 어떻게 두 분은 뭐 아저씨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네?
네. 태은 씨는 꿈이 뭔가요?
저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오, 어떤 배우가?
이번에 펜트하우스 나오고 나서 보니까 예, 악역이 뭔가 재밌는 것 같아서 이거 해보고
네.
음.
싶어가지고.
어.
펜트하우스가 우리 아이들한테도 먹히는지는 난 또 처음 알았네요, 또.
그러게요.
아, 이 어머니들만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아이들도 그 펜트하우스를 보고, 어, 잠깐만, 이게 펜트하우스 19금 그거
오. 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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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식,
걸려 있는 걸로, 아니라고요? 어, 네.
어, 이거 엄마 몰래 어.
19금이, 19금 없는 것만.
없는 것만 봤어요. 예, 네, 어머니 그 주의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몰래 다 봤을 것 같아요.
같이 봤겠지.
아니요.
옆에서 같이 봤겠지.
어, 아 시청 지도가 필요하면 같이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어.
어, 어.
같이 볼 수 있는 거야.
어.
혼자 보면 안 되고, 예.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하면, 음.
어, 지도가 있는 한 같이 볼 수 있다는 거.
왜냐하면 제 얼굴을 보는 것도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예.
엄마한테 물어보고 있다 봐야 돼요.
예.
함부로 쳐다보면은, 예.
안 물어봤는데.
어, 수성못에서 가장 마음에 든다. 요거 하나만 딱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오리배.
오리배, 오리배가 가장 마음에 든다. 오리배 타봤어요?
어.
네.
아, 진짜 부모님하고 예전에?
네.
어, 아니면 남자친구랑?
아니요.
아, 그구나. 어, 정색을 또
못쏠.
어.
남자친구. 어.
아, 모쏠이에요?
네.
어?
잠깐, 벌써 모쏠이라 그러면 우리 때는 이 시대가 다르네요.
잠깐. 아니, 저도 초등학교 3학년 때 여자친구 있었어요, 저도.
모쏠이라고? 초등학교 3학년 때?
있었어요.
걔는 그렇게 생각 안 했대요. 예, 예.
아, 그래요? 나 혼자였어?
어, 그렇게 생각한 거고.
어.
어, 잠깐만.
아니, 태연 양은 남자친구가 있나요?
그러니까.
아니요.
모쏠인가요?
네.
아, 둘 다 못쏠.
아, 그래요? 아니, 비밀인가요?
어.
아니요.
그럼 미래의 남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잘 부탁해.
오.
오늘 수성못에 나온 목적은 뭐예요?
네?
오늘 나온 이유.
오늘 나온 촬영.
그 섭외.
오케이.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다음 중 대구 근대 문화골목 투어 코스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2번,
2번.
정답은요?
정답은 3번 빗살 미술관이었습니다.
아, 이-
자, 그럼 바로 다음 퀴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구의 10대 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0
5번,
3번.
어?
여기는 3번, 여기는 5번.
5번.
어, 지호 친구는 3번 누른 국수.
지우 누룽국수 대 떡볶이.
정답은 5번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네.
우리 태연 양 맞추셨어요.
아, 누룽국수, 어머니 누룽국수 좀 사주세요.
네. 어.
네, 누룽국수 안 먹어봤다는데, 10대 미인데.
국수를 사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눌러서 드시면 됩니다. 예.
음, 그게 누룽국수인가요?
누른 국수. 예.
맞는 건가요?
누른 국수예요.
아, 누룽국수.
이렇게 들면 올린 국수. 예.
아, 들은국수지, 들은국수.
내려서 먹으면, 예. 내려서 먹으면 내린 국수. 죄송합니다.
음.
자, 다음 문제 바로 갈게요.
자, 다음 중 대구광역시와 자매도시 관계가 아닌 도시는
야.
2번.
2번.
2번, 어, 둘 다 2번.
어.
어, 친구랑 좀 잘 맞아요, 두 분이. 저게, 우리 베트남?
배,
아, 4번이요.
저 배, 어, 뭐라고요?
4번이요.
아, 그래, 맞다.
4번이요.
아, 아니, 배가 뜨나 물어본 건데.
좀, 뭐 하노?
어, 어, 정답은 하나, 둘, 셋.
야, 니 뭐 하노? 어.
4번.
4번 정답, 야!
정답입니다. 아, 너무 잘 맞추네.
어, 오늘 이거 인터뷰한다고 긴장이 많이 되어 있었는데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수성못이 되게 볼 곳이 많으니까 이제 친구들이나 이제 가족들과 올 수 있는 곳이니까 많이 놀러 오세요.
네.
수성못에는 뭐 사진 찍는 곳도 많고, 음, 뭐 예쁜 것도 많으니까 많이 놀러 오세요.
수성못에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수성못에 이렇게 어, 건장한 청년들이 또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또 청소년분들을 모셔봤습니다.
음, 청소년?
네.
청소년이 아닌 것 같은데 청소년 지금 저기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이제 갓 스무 살 된 이민석이라고 합니다.
예, 저도 갓 스무 살 된 최찬호라고 합니다.
혹시 뭐 청춘 드라마 두 분이서 찍고 있었나요?
아이, 그런 건 아니고.
농구하면서 한 게임 더? 박카스 들고 이런 거?
아이, 그런 건 아니고.
아니에요? 어, 아유, 또 멋있게 생기셔가지고, 예.
형님 더 멋있어.
네?
형님 더 멋있으시고.
네, 딴 데를 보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자, 학교는 어디 갔나요?
저는 대우대학교 갔습니다.
오?
왜, 왜, 왜?
아, 대구대 좋아.
대구, 대구.
오, 공부 잘해야 돼.
원래 그 지역 이름 사는 대학교는 다 좋은 거잖아.
오! 서울에 좋은 학교 어디야? 서울대!
어.
대구에 어디야? 대구대!
오, 부산은 부산대. 어, 맞네.
부산대!
아, 어.
그래.
여기는 또 어디 대학을
저는 고려대 나왔습니다.
아, 고려. 큰일 났네. 아, 예. 주눅 드는데.
저 뭐 고려 사이버 대학교 이런 거 아니죠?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려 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인생이 달라졌다.
고려 사이버 대학교가 어딨어? 고려는 사이버 대학교가 없습니다. 네.
아, 대구 사이버대 아니죠? 예.
아닙니다.
잠깐만 이 그러면 이 질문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시국에 어, 대학생들이 그렇게 이제 힘들다고 들었는데 진짜 저기 등교를 안 하나요?
야. 예.
근데 지금 다 저는 온라인 수업하고 있어요.
온라인 수업 받고 있고 두 번 정도 학교를 가긴 하는 거예요?
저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학교 가고 있어요.
아.
어, 어,
아, 그래서 지금 서울에 안 계시고 내려와 있는 거구나.
네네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OT 이런 것도 안 갔어요?
네, 안 갔어요.
심심하진 않아요? 그런 걸 안 해가지고 좀 아쉽다거나 OT, MT 뭐 왜냐면 대학교의 꽃은 또 그런 게 또 있어줘야 되는 게 또 필요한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술 먹고 사실 나 너 좋아했어 뭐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어, 여기 재미없지 이런 거에서 잠깐 어, 거리도 걷고 해야 되는데 좀 아쉽진 않나요?
맞아. 어. 대성리 기차 타고 MT 가가지고 거기서 또 사랑이 싹 트고 밤에. 예.
예, 좀 많이 아쉽습니다.
어, 확실히 아쉽긴 해요.
음 왜냐면 친구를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이면 또
어. 그렇죠. 채팅으로만 만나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채팅으로 그 잠깐만요 수업할 때 귓속말 기능 있나요?
버디버디도 아니고.
있는데 잘 안 해요, 애들끼리.
나는 이렇게 하- <laughs> 조, 조용히 얘기하는 줄 알았어. 마이크에.
아 카메라 옆으로 대고
마이크에. 어, 지연아, 수업 재밌어. 이러는 줄 알았어.
문제를 맞추시면 됩니다.
네네.
자, 대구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한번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대구에서 진행된 축제가 아닌 것은
2번인 것 같은데.
2번, 3번. 자, 둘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정답은?
2번 세계 수영 선수권대회. 아, 역시 달라요.
아, 역시.
바로 전 깜짝 놀랐습니다. 거의 들자마자 2번을 맞춰버리니까 어, 대구 확실히 더워요.
그러니까요. 야.
네, 확실히 너무.
왜, 대구가 왜 더운 줄 알아요? 분지로 돼 있고 팬 현상 때문에 대구가 더운 겁니다. 예, 저 공부 잘하죠?
아, 네.
예.
저 고려대 떨어졌어요.
나도 서울대 떨어졌어.
지원을 안 한 거잖아.
못한 거지 정확하게. 설명을 똑바로 해야지.
다음 중 대구 근대문화 골목 투어 코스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3번.
2번.
어? 3번 빗살 미술관.
아.
네.
오.
연세대였으면 알았을 텐데 이거.
아유.
어휴. 여기 약간 지금 화가 올라.
어. 어.
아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처음으로 텐션 높여서 어우.
처음으로 어휴. 대구의 10대 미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번?
3번 하겠습니다.
몇 번?
3번 하겠습니다.
3번.
<laughs> 진짜 대단한 친구.
4번.
4번?
야 컨셉 있는 친구야.
왜? 왜? 아, 아 3번 또 찍었어.
어떻게 또 3번이야.
5번 떡볶이입니다.
어, 뭐 떡볶이.
아, 둘 다 틀렸어요.
둘 다 또 틀려버렸어요. 1대1이 돼버렸네.
네.
아.
제가 알기로 이 무침회가 어, 대구는 이제 바다가 없잖아요.
음.
근데 그래서 무침회를 할 때 숙성으로 이제 포항이나 이런 동해안 쪽에서 생선을 들여와서 숙성을 약간 시켜가지고 이렇게 회무침을 만들더라고요.
아,
1대1로 동점으로 끝이 났습니다.
아니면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둘이 너무 우정이 진하니까 한 문제씩 한 문제씩 맞추고 마지막 거 일부러 틀린 거야.
다 알고 있었거든.
맞습니다.
어, 둘 다
네.
알고 있었어.
맞다고요?
맞습니다.
야 정말 뻔뻔하시네요. 마지막으로 청소년분들한테 이런 좋은 대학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짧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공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개콘을 안 봤다 그래서 저희를 전혀 모르, 개콘을 어렸을 때부터 한 번을 안 보셨대.
네.
와, 대단합니다.
좋은 대학교 아니기 때문에 일단 잘 조언을 입장은 못 드리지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공부할 때 하면 되겠습니다.
네. 하고 싶은 거하고 공부하면 대구대.
어, 하고 싶은 거 하고, 예, 또 공부하고. 아.
공부만 해라, 고려대. <laughs> 알겠습니다.
유스키스 온더블럭!
온더블럭!